네, 여러분 브이로그 오랜만이죠? 방금까지 새벽 PC방 조지다가 5시간 조졌어. 5시간. 이제 요즘 스트레스도 좀 많고 해가지고 부산으로 힐링 여행 한번 떠나려 합니다. 가보죠. 아이, 친구 새끼 한 명은 늦잠 자는 건지 페이크 쓰는 건지 연락을 안 받네요. 에라이. <laughs> 요즘 약간 동생이 나랑 별로 인사를 안 하던데 혹시 내 채널을 발견했나? <laughs> 날씨가 왜 이렇게 안 덥지? 청주문화도 안 더운 것 같아. 침대에 푸시한지 봐야지. <laughs> 왜 보고 있는지 모르겠네. 되게 좋은데? 해운대 딱 걸어서 10분 거리고. 와, 화장실까지 완벽하다. 예. 우리 게으르면 안 된다고. 첫날에 빡세게 가야지. 움직여야 돼. 이쁘다. 친구들이 아직 저 도착한지 모르거든요. 오면 놀려켜주려고 대기 간 중이에요. 쉿. 좀 있으면 올라올 때 됐는데 이분이 약간 좀 부담스럽다. 존나 다리 아프네. 언제 올라와? 예! <laughs> 예. 물밀면 소자 맞지? 해파리 잡으러 갑니다. 빡추 시려.
어디까지 반겨? 진짜 안 보인다. 손 넣어볼까?
여기 안에 노미니 아니 노식이 폰 너무 노식 담배전에 떨고 있어.
Yes. 야, 못 나오겠는데 진짜로? 안 돼. 안 빠져나와서. 진짜 안 되는데? 응. 와, 뜨거워. 나는 잘생겼다. 떡볶이도 flex. 오뎅. 이거 뭐 안 찍어 먹어도 되지?
이게 뭐야? 참치?
참치 아니면 불고기인데 이거는 참치 같다. 내가 보기에 빨간 색깔.
어, 그럼 나 불고기 먹을까?
불고기인 것 같은데? 어쨌든 맛있어. 개 시원해. 와, 진짜 시원하다 여기.
안에도 아니.
응. 야, 아까는 씨, 저 앞에서 놀았는데. 와, 저 지금 들어가면 좋다. 물 피하기. 개쎄 파도 진짜. 와, 여기까지 들어오냐. 사람들 술 마시는데 맞겠다. 물. 아, 말이 안 된다.
와, 여기 시장거리는, 해운대 시장거리는 새우 한 8마리에 3만원? 창년이 맞는 것 같긴 하다 진짜.
용민 건어 쪽으로 더 붙어봐.
아, 그냥 후레쉬를 틀어달라 해.
용민 건어 쪽으로 더 붙어봐. 이렇게 찍어야겠다. 나 핸드폰 사진 보내줘봐. 나 좋아.
마시는데 술? 마신다고? 내가 여기 위스키
사케.
약간 위스키 정도.
광어.
건조함이.
<laughs> 뭐야? 초밥 먹을 때 그 광어의 맛이 아닌데? 너무 맛있는데?
개 맛있다니까 씨발. 회 존나 맛있지.
야, 지렸다 씨발.
근데 난 들어가고 싶지가 않은데 씨.
나 지금 딱 시원한데 근데.
봐봐, 또 들어.
힐링하는 분위기면 해운대가 맞고, 사람 존나 많고 핫플인 분위기를 원하면 광안리가 맞는 것 같다.